Crypto 시장을 면밀하게 들여다보는 시간. 안녕하세요. 오늘의 코인 진행의 권지영입니다. 잠깐 꿈을 꿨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시장이 잭슨홀 연설 이전으로 돌아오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이전보다도 오히려 더 내려가지 않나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이렇게 확실히 급하게 반등이 나타났다면 그 이후에는 급락이 나오는구나라는 걸 여실히 깨닫는 현 시점에 와 있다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시장 안에서는 우리가 어떤 전략을 세워봐야 될지 더욱더 고민이 깊어지시겠죠. 오늘의 코인에서 전문가님과 세세하게 시장 진단 나눠볼 예정이니까요. 끝까지 함께 하시면서 살펴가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 뉴욕 증시는 어떻게 마감됐는지부터 살펴보도록 하시죠. 뉴욕 증시 삼 대 지수도 하루 사이에 다시 한번 하락으로 돌아서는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다우지수 영 점 칠칠 퍼센트 하락했고요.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사삼 퍼센트, 나스닥 지수까지 영 점 이이 퍼센트 하락하면서 다시 한번 하방으로 향했다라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겠습니다. 가장 큰 요인, 금리 인하 기대감 약화라고 볼 수 있겠죠. 파월 의장이 정책 조정의 필요성에 대해서 언급을 하기는 했지만 구월 금리 인하를 확정 지은 것은 아니다. 이런 의견에 지금 무게가 실리는 건데요. 파월 의장의 발언 직후에 구십 퍼센트를 넘어섰던 구월 금리 인하 확률도 다시금 팔십이 퍼센트로 내려앉았습니다. 자, 이제 시장은 현지 시간으로 오는 이십칠 일에 발표될 엔비디아 실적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매출 성장 전망으로 목표 주가도 줄줄이 상향되고 있는 만큼 이 엔비디아가 호실적 발표를 함으로써 시장을 끌어올릴 수 있을지 조금 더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crypto 시장에는 어떤 이슈들이 있는지 헤드라인 통해서 한번 만나보시죠. 현재 비트코인의 흐름이 어떻게 되고 있는지부터 그 안에서의 자금 흐름까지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내용부터 열어보시죠. 자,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약화되면서 타격을 입은 건 비단 뉴욕 증시만이 아닙니다. 암호화폐 시장도 직격탄을 맞으면서 잠깐 말씀드렸다시피 언제 올랐었냐는 듯이 잭슨홀 연설 이전으로 회귀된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특히 비트코인의 가격은 십일만 달러를 사이에 두고 팽팽한 줄다리기를 하고 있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오늘 아침에 그리고 지금도 십일만 달러 아래로 내려가는 모습이 나타나고 있는데 십일만 달러 선을 하회하는 움직임은 지난 칠월 구일 이후에 처음 나타나는 흐름입니다. 이번 하락으로 파생상품 시장에서도 지난 이십사 시간 동안 총 팔억 팔천만 달러 상당의 청산이 발생을 했습니다. 특히나 그 중에서도 비트코인 롱 포지션이 일억 팔천만 달러 상당에 해당된다라는 게 포인트라고 할 수도 있겠죠. 지금의 하락이 또 구월을 코앞에 두고 나타나고 있다는 데에 시장은 더 우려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전통적으로 구월이 약세를 보이는 시기이기 때문에 여기에서 이제 추가적인 하락을 더 대비해야 되는 건가, 투자자들은 고민이 많아지는 시기가 된 거겠죠. 향후 전망에 대한 얘기 잠시 후에 전문가님과 자세하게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내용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모로 시장의 모멘텀이 약화되고 있다는 게 확인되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상장지수 상품, 이 이티피의 자금 흐름을 보더라도 순유출을 기록되고 있다는 게 확인되고 있는데요. 직전 이 주 동안에는 사십삼억 달러 상당의 순유입이 일어났었던 것과는 상당히 대비된다라고도 볼 수 있겠습니다. 파월 의장의 금리 인하 가능성을 시사하던 그 당시에만 보더라도요, 오억 구천사백만 달러의 자금 유입이 일어나기도 했습니다. 특히 이티피의 거래량은 삼백팔십억 달러에 달하면서 연평균 대비해서는 오십 퍼센트 급증하는 모습이 나타나기도 했었죠. 이때 무서운 속도로 유입됐던 자금이 금리 인하에 대한 기대감이 식으면서 다시 한번 또 그만큼 빠르게 유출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는 시점입니다. 자, 이로써 이티피에서 이 주 동안 이어졌던 순유입의 상승세는 마침표를 찍게 됐습니다. 지금 자금마저도 이탈되고 있는 우리 시장 확인할 수 있는 대목이죠. 당분간은 분위기를 조금 파악하면서 조심스러운 움직임을 가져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 이런 이슈들 살펴봤습니다. 자, 살펴볼 수 있는 이슈 만나봤으니까 실시간 시장 분위기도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일 이 시간 대비해서 주요한 코인들뿐만 아니라 거의 대다수의 코인들이 큼지막한 내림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비트코인 이 점 팔 퍼센트가량 빠지면서 현재도 십만 구천 달러대로 내려온 모습이 나타나고 있죠. 십일만 달러를 잘 지키는가가 포인트가 될 것 같은데요. 여기에서 만약에 무너지게 된다면 어디까지 내려가는 건지, 가능성을 어디까지 열어둬야 될지도 잠시 후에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더리움의 낙폭은 조금 더 큽니다. 칠 퍼센트 넘게 빠지면서 오천 달러를 향해 갈 것이다 라는 전망이 무색해질 정도로 사천삼백 달러대까지 내려왔다라는 거 체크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엑스알피도 마찬가지로 사 퍼센트 넘는 하락률 보이고 있고 밈코인 단에서는 굉장히 큰 폭의 하락들 나타나고 있습니다. 도지코인도 팔 퍼센트 넘게 빠지고 있고요. 시바이누도 육 퍼센트 넘게, 모두 오 퍼센트 넘게씩 크게 크게 빠지고 있다는 거 확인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전반적인 시장 분위기가 하루 사이에 굉장히 약화됐다라는 거 확인해 봤습니다. 그럼 이런 시장 안에서 우리가 두 손 놓고 있을 수만은 없을 것 같은데 어떤 전략을 세워봐야 되는지 혼자서는 조금 막막하다는 생각도 드시겠죠. 전문가님의 전략을 잠시 후부터 만나볼 예정이지만 저희 방송은 오십오 분까지만 진행될 예정입니다. 방송 끝나고 나서도 시장과 관련된 이슈들도 업데이트 받고 전문가의 전략을 받고 싶다라는 분들 위해서 하단에 큐알코드 마련해 뒀습니다. 이 큐알코드 스캔해서 정보방으로 입장하시면 저희 방송 끝난 직후부터 이십사 시간 동안 전문가님의 전략 받아가실 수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스캔하셔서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 저와 함께할 전문가님 이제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심훈 전문가님과 함께합니다. 전문가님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인사부터 해주실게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화요일에 타점을 읽어준 남자 심훈 전문가입니다. 자, 시장이 왜 이렇게 하락하는지, 이때 우리는 과연 어떻게 해야지 수익을 낼 수 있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오늘 여러분들과 자세하게 방송에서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장 참여자들이 정말 일희일비하기 딱 좋은 시장 분위기가 아닌가라는 생각 듭니다. 분명히 잭슨홀 연설이 시작됨과 동시에는 시장에 불이 붙은 것처럼 상방으로 거의 미사일을 쐈나라는 생각이 드는 흐름이 나타났었는데요. 그 다음에 다시 한번 빠르게 식는 모습을 우리가 시시각각 확인하고 있는 시점입니다. 그렇다면 전문가님께서는 시장을 어떻게 바라보고 있으신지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죠. 자, 우리가 항상 시장을 두고서 일희일비하지 않아야 된다라고는 하는데 참 쉽지 않은 일인 것 같아요.
네. 아,
어떻게 조금 전략을 세워봐야 될까요?
맞습니다. 시장이 어떤 때는 급격하게 올라가고 어떤 이유인지 몰라서 그냥 급격하게 내려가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는데, 제가 이제 라이브 방송 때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잭슨홀 미팅 전에 지금 파월 의장의 연설 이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은 어, 애매한 그런 어, 스탠스를 좀 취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거든요.
맞아요. 음. 어, 네.
왜냐하면 이제 금리 인하에 대한 이야기도 안 할 것이고 금리 동결에 대한 이야기도 안 하고 그 다음에 애매한 이야기를 할 것이다 그랬는데 시장에서 너무 빨리 반응을 했습니다.
음. 오. 음.
어, 뭐냐면 고용시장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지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을 뿐이고, 그리고 인플레이션도 저 그 관세 전쟁에 대한 영향이 약간은 좀 덜하다.
네. 음.
그렇지만 거기 뒤에 전제 조건이 뭐였었냐면 앞으로 흐름을 보겠다 이거였거든요.
음. 네.
항상 파월이 이야기하는 것은 앞으로 흐름을 보겠다, 어, 이런 이야기를 많이 했기 때문에 어, 그런 것을 조금 보고 해석을 했다고 하면 그렇게 그 밤 열한 시 이후에 시장이 그렇게 급격하게 움직였을 때 그때는 설마 제 방송을 보신 분들은 절대적으로 매수를 안 하셨을 거다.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 저도 그때 파월 의장이 연설을 할 때 실시간으로 보고 있었거든요.
네.
이 에이아이가 통역해주는 <laughs> 내용들을 보면서 살펴봤었는데 이게 지금 금리 인하를 하겠다는 건가 안 하겠다는 건가 굉장히 애매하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실시간 채팅에서는 와, 인하한대 이러면서 갑자기 반응을 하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네. 네, 그렇습니다.
어떻게 어떤 부분을 보면서 이런 얘기들이 나왔을까요?
어, 제일 처음에는 정책의 변화가 있을 것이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는데 정책 변화에 관련해서는 오 년마다 정책이 변화가 됩니다.
음.
자, 그런데 그 정책 변화에 대한 그 한마디 때문에 포인트를 뒀던 게 가장 컸던 것 같고, 그리고 이제까지 고용시장에 대해서 어, 파월 의장이 그렇게 신경을 많이 안 썼는데 그것에 대해서 신경을 많이 썼다. 이것 때문에 그 시장이 어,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예전에도 제가 파월 의장에 대해서 그 실시간 라이브 할 때 새벽 세 시에 한 삼월 달인가 사월 달에 라이브 할 때도 그때 어떤 말씀을 드렸냐면 고용시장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을 가지겠다 이렇게 이야기했거든요. 그 전제 조건은 뭐였었냐면 어, 트럼프 대통령이 계속적으로 금리 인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벗어나기 위해서 고용시장을 보겠다 이런 식으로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제까지 파월 의장이 한 연설을 계속적으로 머릿속에 담아두고 계셨다면 분명히 이번에 파, 어, 잭슨홀 미팅 전에 파월 의장이 연설했던 것은 분명히 어떠한 어정쩡한 그리고 애매한 그런 스탠스를 취하고 있었다. 그 부분을 캐치할 수 있었을 겁니다. 그러면 그때 시장이 먼저 반응한다고 하면 그때는 조금 참았다가 그 다음에 조정을 주는 그 시기에 다시 들어가도 충분한데 여러분 너무 흥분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구월 달에 금리 인하는 만들어질 겁니다. 잠시 후에 말씀드리겠지만 영 점 이오 퍼센트 포인트냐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냐에 따라서 분명히 시장의 분위기는 완전히 달라질 것이다. 잠시 후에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의 시장의 분위기를 보면 결국에는 우리 투자자분들이 잭슨홀 연설에 너무 민감하게 반응을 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이런 시점 안에서 그래도 전문가님이 보시기에는 구월에 금리 인하는 진행될 것이다 라고 내다보고 있으신 거죠. 어떤 근거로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지 잠시 후에 같이 한번 다시 살펴보기로 하고요. 그렇다면 시장의 여태까지의 흐름은 어떻게 보여져 왔을지 우리가 과거의 패턴을 통해서 조금 더 공부를 해볼 필요도 있겠죠. 현재의 상황도 한번 같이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태까지 항상 그래도 비슷한 패턴을 보여온다라는 데 착안을 해서 지금은 조정이 나타날 수밖에 없다 이런 얘기들도 나오고 있는데 확실히 좀 근거가 있는 얘기일까요?
네. 우선은 제가 준비한 차트를 좀 보시면서 어, 이야기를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 차트를 보면 이천이십삼 년도와 이천이십사 년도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차트와 거의 비슷한 차트를 보이고 있거든요.
음.
뭐냐면 한번 반등을 했다가 그 다음에 내려 꽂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기서 어느 정도 조정을 준 다음에 다시 한번 올라가거든요. 자, 예, 이런 흐름에서 보면은 어, 어떤 시장의 흐름이 조금 계기가 있는 그런 흐름이 나타난다고 하면 이런 반등이 상당히 크게 나타납니다.
음.
자, 그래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구월 달에 금리 인하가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에 따라서 완전히 달라질 거란 말이에요.
오.
그래서, 어, 미국의 재무장관 베센트 같은 경우에는 영 점 오를 계속적으로 주장하는 이유는 뭐냐면 영 점 이오로 애매하게 금리 인하를 한다고 하면 시장에서는 아, 경기 침체로 가는구나 이런 식으로 판단을 할 것이기 때문에 조금은, 어, 상승의 폭이 좀 줄어들면서 거기에서 아마도 우리 암호화폐 시장 전반적으로 좀 흔들리는 흐름이 더 강하게 나타나지 않을까 이런 생각 때문에 베센트가 계속적으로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강조하는 이유고, 그리고 최근에 지금 오늘 지금 나왔죠. 리사쿠 그 의원을 해고했다는 그런 이야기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어, 그런 부분에 봐서는 구월 달에 금리 인하는 어느 정도 어, 좀 착착 진행되고 있는 그런 부분이다.
음. 네.
자, 이제는 어디에 포인트를 맞추셔야 되냐면 영 점 이오냐 영 점 오냐 거기에 대해서 포인트를 맞추셔야 된다. 자, 그러면 거기에 대해서 정확한 해설이 좀 필요하다 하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오늘 저녁에도 계속적으로 라이브 방송하겠습니다. 매일매일 라이브 방송하고 있기 때문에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그 부분에 대해서 자세하게 풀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오프닝에서 헤드라인 이슈를 통해서도 만나봤던 내용이지만 전통적으로 구월에는 조금 약세를 보이는 감이 있습니다. 여태까지의 패턴을 봤을 때도 구월에는 내리꽂는 모습이 나타난다. 전문가님께서도 말씀을 해주셨죠. 하지만 이렇게 급격하게 내림세를 보인 다음에는 확실히 또 반등이 뒤따랐다는 것까지 확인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구월에는 일단 금리 인하가 단행이 될 것이다. 여태까지 오히려 섣부르게 판단을 안 한 만큼 한번 액션을 취할 때 확실하게 하지 않을까라는 기대감도 가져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이것도 어디까지나 우리의 예측일 뿐이겠죠. 향후의 전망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나눠보기는 하지만 확실하게 확인을 하고 또 대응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런 대응의 전략까지 꼼꼼하게 살펴가고 싶으시다면 정보방 안으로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하단에 큐알코드 계속해서 나가고 있죠. 이 큐알코드는 저희 방송 끝날 때까지만 문이 열려 있을 예정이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서 방송 끝난 다음에도 전문가님의 대응 전략들 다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님께서는 또 말씀해 주셨다시피 항상 라이브 방송을 따로 진행을 하시면서 시장과 관련된 이슈들 계속 업데이트를 해주고 있으십니다. 어제부터 또 주말 사이에는 어떤 이슈들 짚어주셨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결국에는 지금 섣부른 판단을 시장이 했다라는 결론을 내릴 수 있을 것 같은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미리 먼저 짚어주셨죠.
어, 그때 이제 밤 열한 시에 그 라이브 방송을 계속적으로 하면서 그 이제 동시 통역을 하려고 했는데 <laughs> 제가 좀 딸리다 보니까 어, 지금 뭐 다른 방송에서 하는 동시 통역 에이아이로 어, 그것을 좀 보면서 제가 애매한 스탠스를 취하고 있다.
<laughs> 참 어렵죠. <laughs> 음.
그래서 앞서 말씀드렸지만 지금 같은 경우는 금리 인하도 아니고 금리 동결도 아니고 계속적으로 보겠다 이런 이야기를 했거든요.
네.
그렇다고 하면 구월의 금리 인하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 조금 시장이 너무 빨리 반응한 것이다. 그렇게 거기서 해석을 해드렸고 지금이 제일, 제일 조심해야 될 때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시장에서는 그렇게 그 하나의 단어, 하나의 그, 어, 문장에 의해서 전부 다 시장이 반응을 하고 있는데 어, 안쪽으로 내 들여다보면은 지금 현재 시장의 흐름 같은 경우에는 정말 두 마리 토끼를 잡기 위해서 어, 고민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 보입니다. 자, 파월 의장 같은 경우에 칠월 달에 금리 인하를 했다고 하면 두 마리 토끼 다 잡을 필요 없이 한 마리 토끼만 잡으면 되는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두 마리 토끼 다 지금 문제다. 두 마리 토끼 다 잡기 위해서 어떤 곳에 신경을 써야 될지 모르겠다. 그런데 고용시장은 이렇게 되고 인플레이션은 이렇게 된다. 그렇게 이야기했을 뿐이지 두 마리 토끼 다 정말 문제가 있다는 그런 부분을 이야기했기 때문에 그 두 부분을 생각하신다고 하면 지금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시장이 완전히 좋아져서 어, 대기자금들이 들어와서 유동성이 좋아진다든지 이런 흐름을 가기에는 조금 더 힘들다. 그래서 지금 조금 힘들지라도 조금 더 여기서 견디시면 됩니다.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에게 분명히 분할 매수로 접근하시면 좋다고 이렇게 말씀드렸죠. 이렇게 하락할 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모아가시는 것도 분명히 좋은 투자의 방법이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께서는 잭슨홀 연설이 진행되는 그 실시간에 맞춰서 정보방 안에서 어떤 의견들이 나오고 있다 해석을 해주셨다고 합니다. 전문가님이 보시기에는 굉장히 애매한 발언들을 내놓고 있다라는 거를 정보방 안에 계신 분들에게 짚어주셨다고 하시죠. 이런 부분들을 참고하신 분들이었다면 그때 나타난 상승세에 혹해서 뛰어드는 일은 없었지 않았을까라는 생각 듭니다. 그래도 만약에 그때 매수를 하신 분들이라도 전문가님이 이전부터 얘기를 해오셨던 분할 매수의 접근 방식을 채택을 하셨다면 지금 그래도 어느 정도의 여유 자금이 있으면서 대비가 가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 드는데요. 그마저도 내가 안 됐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지금부터라도 전문가님의 전략을 따라가 보셔야겠죠. 전문가님이 시장을 굉장히 잘 꿰뚫어 보시는 분이기 때문에 앞으로의 향후 대응 전략도 우리 심훈 전문가님을 길잡이 삼아서 잘 따라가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지금 결국 그 전의 스탠스랑 똑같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구월 에프오엠씨 이전에 나타날 수 있는 경제 지표들이 있죠. 이런 지표들을 우리가 꼼꼼하게 살펴봐야 할 것 같은데 일단 우리가 지금 당장에 살펴볼 수 있는 건 피씨이 물가지수가 되는 걸까요?
예, 우선은 그게 가장 중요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러니까 이번 주 금요일 날 밤 아홉 시 반에 발표가 되죠.
음.
자, 거기에서는 물론 시장이 예상한 것보다는 안 좋게 나올 거예요. 자, 그렇게 된다고 하면 시장에 한 번 더 충격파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그렇기 때문에 그런 시장의 충격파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거기에서 어떻게 대응하는지가 진짜 중요하고, 제가 이제 항상 그 라이브 방송할 때 두 가지 선에 대해서 말씀드리거든요.
그쵸. 음. 네.
하나는 골드선이 있고 하나는 빨간색 선이 있는데 단순하게 추세를 볼 수 있는 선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골드선을 빨간색 선이 돌파하면, 상향 돌파하면 매수고 하향 돌파하면 매도.
음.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제가 어, 차트 설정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 차트 설정을 하시고 난 다음에 저의 그 라이브 방송을 들으신다고 하면, 아, 시장이 왜 이렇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이때 어떻게 대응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알 수 있으니까 제 라이브 방송 들어오시면 어, 그 부분에 대해서 차트 설정법이라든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좋습니다. 지금 시장 전반의 추세가 어떻게 되고 있는지를 파악할 줄 알아야 내가 전략을 세워볼 수 있겠죠. 차트를 설정할 수 있는 방법까지도 정보방 안에서 알려주신다고 하니까요. 하단의 큐알코드 적극적으로 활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시장을 둘러싸고 있는 이슈들에 대해서 짚어봤으니까 이제는 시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엑스알피부터 한번 만나보려고 합니다. 일단 엑스알피도 큰 폭의 낙폭을 보이는 상황에서 여기에서 이제 방향성을 어디로 잡을 것인가 투자자분들은 고민이 많아지실 것 같은데 전문가님이 바라보시는 그 추세선은 어디를 향하고 있는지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엑스알피 뭔가 고점으로 갔다가 내려온 이후에는 약간 횡보하는 듯한 박스권에 갇힌 듯한 모습은 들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어디로 향할까요?
우선은 제가 이제 그 두 가지 선이 중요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지금 제가 준비해온 차트를 보시면 지금 노란색 선이 있고 빨간색 선이 있습니다.
네.
이 두 가지 선이 어, 교차를 하게 되면 그때 매수 신호가 나오고 매도 신호가 나오는데, 지금 아래쪽에 보시면 칠월 칠일이죠.
음.
칠월 칠일에 그때 어, 노란색 선을 아, 그러니까 노란색 선을 빨간색 선이 상향 돌파하는 그런 모습이 나왔습니다. 그때가 바로 매수 신호였고, 그때가 삼천, 제 기억으로 삼천삼십팔 원 정도 됐을 거예요. 자, 그런데 이번 금요일에, 그러니까 잭슨홀 미팅 그 파월 연설 전에 매도 신호가 나왔습니다.
음.
자, 그래서 그때 여러분들에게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실시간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 지금 매도 신호가 나왔고 추세가 완전히 꺾였기 때문에 지금 정도는 여러분들이 어느 정도는 매도 후에 기다리셔야 됩니다.
어허.
왜? 파동을 이용해서 저점을 다시 한번 잡으시면 충분히 여러분들이 물량을 늘려갈 수 있고, 그리고 단가를 낮출 수 있다, 이렇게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런 다음에 계속적으로 횡보를 했어요. 그런데 갑자기 시장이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죠. 다시 한번 오늘 매도 신호가 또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전부 다 매도하라는 그런 말씀은 아니에요. 그렇지만 어느 정도는 대비를 하셔야 된다. 그리고 분명히 제가 여기에서 다시 한번 상승하고 매수 타점이 나올 때 여러분들에게 라이브 방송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때는 여러분들 뒤도 돌아보지 말고 그때는 무조건적으로 매수해야 됩니다. 마지막 파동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전문가님이 보시는 추세선으로 봤을 때는 이미 잭슨홀 연설 직전에 엑스알피와 관련된 매도 신호가 나타났다고 합니다. 추세상으로는 이미 꺾인 상황에서 잠깐의 반등이 나타났다. 지나놓고 보니까 이렇게 해석을 할 수가 있겠죠. 확실히 일봉으로 보면서 조금 큰 틀에서 보면서 추세를 확인할 줄 알아야 앞으로의 전략을 세울 수 있지 않나라는 생각 듭니다. 엑스알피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되는 시점이 된 것 같고요. 그렇다면 비트코인은 어떤 흐름인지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앞서서 말, 만나봤던 것처럼 십일만 달러가 이제는 이탈되는 모습이 나타났어요. 비트코인도 조금은 놓아줄 때가 된 걸까요?
아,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어제 매도 신호가 나왔어요. 어제 매도, 어제 매도 신호가 나왔고 매도 신호 이후에 조금 하락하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자, 그렇다고 하면 어디까지 빠지느냐, 그 부분이 상당히 중요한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일억 오천만 원까지도 빠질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네. 그쵸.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듯이 그 지금 현재 이러한 하락 그리고 이러한 눌림목, 이 부분을 잘 이용하셔야 됩니다.
어허.
이 부분을 얼마만큼 잘 이용하시냐에 따라서 연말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제가 라스베가스나 두바이 갔을 때 그 현지에 있던 사람들이 이야기했던 거, 바로 이 점 오억에서 삼억 원까지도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계속적으로 해왔기 때문에 그런 분위기를 탄다고 하면 지금 이런 눌림목, 이럴 때 여러분들이 어떻게 여기에서 어떻게 매수를 하고 어떻게 대응하느냐가 가장 중요한 그 포인트라고 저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 중, 지금 이 조정 여러분 잘 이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습니다. 비트코인도 어제 바로 직전에 매도 신호가 나타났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원화 기준으로 봤을 때 현재 일억 오천사백만 원 상당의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일억 오천만 원까지는 내려갈 가능성이 있다. 전문가님께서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으시죠. 향후에 이런 우리가 오히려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는 어디서 잡아볼 수 있을지도 전문가님 통해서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요즘 시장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는 이더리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더리움도 잭슨홀 연설 그 직후에 바로 엄청난 시세를 뽐냈기 때문에 이때 들어가야지라고 하신 분들 굉장히 많거든요.
네. <laughs> 네, 맞습니다.
어떻게 볼 수 있을까요?
우선은 이더리움은 상당히 강했어요. 다른 것보다 비트코인이나 그 우리 엑스알피나 다른 솔라나나 이런 것보다 상당히 강하게 잭슨홀 미팅 그때 연설할 때 무려 십삼 점 팔 퍼센트나 급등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습니다.
음, 그쵸. 음.
자, 그러면서 전고점을 돌파했거든요. 근데 가장 좋게 보는 게 뭐였었냐면 바로 거래량이었습니다.
오.
거래량이 어마어마하게 터졌어요. 그러면서 전고점을 뛰어넘는 그런 모습을 보였거든요. 지금 조정을 주고 있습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분명히 칠백만 원 넘어가고 천만 원까지 넘어가는 그런 흐름을 보일 것이다. 왜냐하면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는 모든 코인들의 플랫폼이기 때문에 이 코인이 죽을래야 죽을 수 없다는 겁니다. 자, 그게 이제 부각이 되고 있고 새롭게 기관들이 매수를 하고 있는 그런 모습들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이더리움 같은 경우에 계속적으로 불안해하지 마시고 계속적으로 조정을 줄 때 그때마다 조금씩 조금씩 더 모아가시면 분명히 제가 말씀드린 대로 칠백만 원을 돌파해서 천만 원까지 가는 그런 모습들을 분명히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
좋습니다. 이더리움과 관련해서는 그래도 긍정적인 전망 계속 가져갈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현재도 육백십이만 원 상당에서의 움직임 가져가고 있는데요. 칠백만 원 넘어서 천만 원까지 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하시죠. 조정이 나타났다면 오히려 매수의 기회가 왔구나 긍정적으로 바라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런 모든 시장과 관련된 내용들 전문가님께서는 항상 라이브 방송 통해서 살펴주고 있으십니다. 매일 밤에 라이브 방송을 진행을 하시는 걸까요?
네, 저녁 아홉 시부터 열 시까지 진행을 하고 있는데 제가 이제 원래는 열한 시까지 진행을 했었거든요. 열한 시까지 진행했는데 그게 그 보시는 분들이 너무 <laughs> 지루하다는 이- 말씀을 하시더라고요. 아, 그때 뭐 다른 방송을 보면 뭐 술방도 하는 것도 있고 막 그러는데 저 같은 경우에 조금 더 어, 여러분들에게 많은 정보를 드리고자 그렇게 하다 보니까 좀 그런 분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어, 실시간 방 들어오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보방 안에 들어오셔서 전문가님의 라이브 방송에까지 참여를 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해드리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항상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희는 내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